반갑습니다. 오늘 영상은요, 메모리스트 3, 4회입니다. 3월 18일, 19일 방영된 내용, 아주 간단한 줄거리 리뷰가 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제겐 사랑입니다. 이번 회에는 총 4가지 정도 크게 사건 요약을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사건은요, 지난 시간에 붉은 돼지 그림이 있는 곳을 찾았잖아요. 그런데 붉은 돼지 그림이 있는 곳 지하에서 찾아낸 종범, 주범이 아닙니다. 종범 한만평, 여기 한만평이라고 있어요. 한만평, 아주 뚱뚱하고 큼직한 사람. 이 한만평은 결국 자살을 하고요. 지난 시간에 잡혔던 윤예림은 죽은 채로, 이보현은 산채로 발견됩니다. 네, 좀 더 자세히 말하면 그 지하를 혼자, 한선미가 혼자 내려갑니다. 내려가서 그 장도리 범인, 그러니까 한만평이죠. 한만평에 의해서 아주 위기에 처했을 때 그때 <clears throat> 동백이 나타나서 구출을 해줍니다. 하지만 이 한만평은 주문을 좀 외다가 아주 깊은 바닥으로 스스로 이렇게 추락해서 죽어버립니다. 또 그 사이에 인상적인 장면 중에 하나가 이쪽 검사들에 의해서, 우석도 검사인가 검찰 측에 의해서 이 동백이 잡혀서 호송이 되다가 그 사이에 기억을 스캔해가지고 서로 이간질해서 사고를 내고 빠져나오는 그런 우스꽝스러운 장면이 있었습니다. 자, 두 번째 사건은요, 이제 진범으로 여기 밑에 박기단이라고 있죠. 박기단, 2단 교주입니다. 진범인 2단 교주 박기단, 이 박기단을 한선미와 동백이 각각 찾아냅니다. 자, 한선미는 어떻게 찾아내느냐? 여기 곽희주라고 있는데 곽희주가 말한 그 진리라는 말, 그 말에서 찾아내고, 여기 동백은 여기 이보현 있죠. 이보현, 살아남은 피해자 이보현의 기억을 스캔해서 찾아냅니다. 자, 어떻게 된 거냐?
이 한만평, 죽은 한만평의 오두막에서 발견한 담배, 그 담배로 곽희주라는 사람을 찾아냅니다. 하지만 진범이 아니었죠. 그런데 이제 곽희주가 그런 말을 합니다. 사과 안 해도 돼. 다 진리니까 라고 말하는데 그 진리란 말을 딱 들었을 때 이 한선미가 어디서 진리란 말을 여러 번 본 것 같다. 그래서 다시 자료들을 확인해 보니까 공통점이 있는 거예요. 피해자들의 공통점. 10살 때 진리 하늘재단, 그 장학재단에서 10살 때 똑같이 장학금을 받은 공통점이 있는 겁니다. 그리고 그 장학재단의 이사장이 바로 이단교주 박기단인 거죠. 자, 동백은 처음에는 이제 거부를 했어요. 이보연이 기억을 스캔하는 거를. 그러다가 동백이 위로를 해주니까 마음의 변화가 있어가지고 그 자기를 스캔하게 하죠. 근데 스캔을 했는데 거기서 교리를 가르쳐주는 DVD 속의 목소리하고 살해 당시, 윤예림의 살해 당시에 기억 스캔을 통해서 들은 목소리하고 같은 목소리인데 뭔가 다른 거예요. 결론이 뭐냐? 윤예림이 살해 당시에 바로 옆에 박기단이 와서 교리를 말하고 있었던 겁니다. 그걸 찾아서 결국 박기단을 알게 됐죠. <clears throat> 자, 세 번째 사건입니다. 세 번째 사건. 동백이 신입교도로 위장을 해서 잠입을 합니다. 잠입을 해서 박기단이 살해 범인이라는 것을 스캔해냅니다. 그리고 또 박기단이 막 증거인멸을 하려고 했던 증거 중에 빠뜨린 라텍스 장갑까지 찾아냈지만 변호사가 된 <clears throat> 임중현 지검장이 갑자기 나타나서 장갑이 들어있는 구멍, 그 바닥을 콘크리트로 그냥 메워버립니다. <clears throat> 이 <clears throat> 박기단이 신입신도들에게 머리에다가 이렇게 손을 딱 대고 기도를 하는 그런 예식이 있는데, 그때 이제 손을 딱 머리에 대면서 기억을 동백이 스캔해낸 거죠. 살인 장면들 떠오르고. <clears throat> 그리고 여기 <clears throat> 임중현 지검장은요, 이제 변호사가 돼서, 박기단은 변호사가 돼서 나타났는데 그 전에 어떤 일이 있었냐?
여기 이신웅 <clears throat> 차장이 언론에 제보를 하죠. 제보를 해서 그 성상납 스캔들 이게 폭로가 됩니다. 그래서 지검장에서 옷을 벗게 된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자, 네 번째 사건입니다. 네 번째 사건. <clears throat> 자, 청문회에서 동백이 진범이 박기단이다 이렇게 폭로를 해버렸는데, 그런데 정작 박기단이 장도리에 피살됩니다. 망치에 맞아서 피살됩니다. 더 신기한 거는 그 현장에서 같이 있었던 신도들 목격자 기억을 스캔해 보니까 박기단의 살해 장면, 딱 그 장면만 면도날로 오려낸 듯이 지워져 있었습니다. 청문회는요, 그 동백의 그 기억 스캔 이것을 금지하는 그런 입법을 하려고 하는 그런 청문회였습니다. 근데 결국 진범으로 지우개가 나타나는 거였죠. 예, 상당히 재밌네요. 또 지우개라는 캐릭터 아주 색다른 것 같습니다. 네, 아주 재밌게 봤습니다. 마지막으로 하나 이렇게 코멘트 할 거는 <clears throat> 여기 강지은 역으로 나오는 전효성 배우, 네, 기자로 나오는 전효성 배우 연기, 상당히 아나운서 기자 같은, 예, 멘트도 좋고 안정감 있고 상당히 연기가 보기 좋았다 이렇게 느꼈습니다. 자, 여기까지가 메모리스트 3회 4회 3월 18일 19일 방영된 내용 간단한 줄거리였습니다. 구독, 좋아요 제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